자, 제가 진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진실을. 진짜 정말 중요한 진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에서 어떤 진실을 창조할 것인지는 전적으로 바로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진실, 어떤 진실 속에서 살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정말로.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충분히 그 당연한 말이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한테 솔루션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조차도 그런 말을 합니다. 춘카님, 근데 이거는 사실이잖아요. 이런, 이런 말을 해요. 춘카님, 돈 버는 게 힘든 건 사실이잖아요. 춘카님, 피부가 다시 어려질 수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춘카님, 성장판이 닫히고 키가 클 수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춘카님, 얼굴이 바뀔 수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뭐 이런 소리를 해요, 아직도. 예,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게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믿음이 있는 것 뿐이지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걸 사실이라고 믿으면은 정말 그런 현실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시면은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여러분들은 제 말을 절대로 듣지 않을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은 확고한 믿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이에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뭘 믿든 간에 그것도 여러분의 믿음이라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그건 여러분이 선택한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누가 준 게 아니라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전적으로. 그리고 재밌는 거는 그 믿음을 갖고 있는 한 누가 여러분한테 뭐라고 하든 여러분들은 그 믿음대로 생각하게 될 거예요. 정말로. 정말 전적으로 여러분이 믿는 대로 증거들을 보게 될 것이고, 여러분이 믿는 대로 판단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이 믿는 대로 현실을 보게 될 겁니다. 그 증거들을. 정말로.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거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감정 주파수 가지고, 그리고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믿어줘야 돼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애초에 가능성을 막아놓고 시작을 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정말로 뭘 할 수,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먼저 스스로가 믿고 지지를 해줘야 돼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아니, 불치병을 치료한 사람도 있고, 암을 치료한 사람도 있고, 성장판이 다치고 십 센티미터가 큰 사람도 있고, 그쵸? 시력이 사십 대인가 오십 대가 돼서야 시력이 좋아진 사람도 있고, 그리고 식물인간이었는데 육 개월 만에 일어나서, 일어나서 완전히 멀쩡해진 사람이 있고, 난치병을 치료한 사람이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정신병동 전체를 치료한 사람이 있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예. 이성적으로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이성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것들인데, 근데 현실에서 일어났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게 그거보다 더 어려운 일들인가요?
웬만한 것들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못한다고 믿는 것 뿐이지 웬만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믿기만 한다면은 어떻게든 길이 보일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방법을 한정시키면 안 돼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방법을 한정시키지 말라고. 그 소원은 어떻게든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방법을 한정시키지 말자 이거예요. 만약에 돈을 벌고 싶으면은 꼭 로또로만 벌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돈만 벌면 되는 거지 로또로 꼭 벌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꼭 뭐 경마를 해야 되거나 뭐 주식을 해야 되거나 어떤 수단을 정해놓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여러분한테 가장 잘 맞고 여러분한테 가장 좋은 최적의 수단이 찾아오면은 그걸 따라가라는 겁니다. 방법을 한정시키지 마세요. 춘카님, 저는 시력이 좋아지고 싶은데 무조건 수술 없이 좋아질 거예요. 꼭 그래야 되나요? 수술을 하더라도 누가 수술비를 대주고 부작용 없이 수술하면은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여러분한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세요. 제발. 예. 지금도 저한테 막 그런 소리 한다니까요. 춘카님, 저는 꼭 이런 방식으로 어떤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그건 좀 힘들죠. 이런 말을 해요, 자꾸. 춘카님, 저는 공부 안 하고 대학에 가고 싶어요. 이런 소리를 한다고 아직도. 그럼 제가 그때마다 답답해요, 너무. 여러분들. 어? 자, 책에서 뭐라고 나오냐면은, 자, 그것은 진실이니까 난 내가 원하는 것이든 원치 않는 것이든 상관없이 그것을 주목하고 유념해서 살아가야만 한다고 라고 주장을 한다면 그것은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원하지 않았던 어떤 것에 주의를 기울였고 그런 주의를 통해서 원치 않는 것들을 그들의 삶에 초대를 해서 체험하게 되었지. 그들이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들처럼 해야 한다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것에다가 포커스를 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는 어떤 믿음 있잖아요. 어, 성인이 돼서 키가 클 수 없어. 성인이 돼서 얼굴 더 이상 잘생겨질 수 없어. 더 어려질 수 없어. 동안이 될 수 없어. 라는 어떤 믿음들을 갖고 그 결과를 끌어당겼잖아요. 어떤 다, 다른 사람들이. 그러면 그걸 보면서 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하네? 아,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구나. 그럼 나도 앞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믿고 부정적인 결과를 가지고 와야지. 나도 그래야지. 남들도 하는데 나도 해야지. 왜 나, 나라면 안 되겠어. 음, 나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과 똑같이 살고 싶어서 이거 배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남들과 똑같이 생각하는 한 여러분의 삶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끌어당기잖아요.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떤 걸 끌어당기는데, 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끌어당기는 것들이 현실화가 되지 않아요. 왜냐? 시차가 있으니까. 어떤 것들을 끌어당기든 간에 시차가 있어요. 시차가. 시차가 있고, 그리고 어떤 것이 끌어당겨지려면은 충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충분한 에너지. 여러분들이 일정한 생각에 일정 수준 이상의 에너지를 부여를 해야지 그것이 등가교환이 됩니다. 현실의 어떤 물체와 물질과 등가 교환이 됩니다. 현실화가 되는 거죠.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처음에 몇 번 이렇게 상상을 해보고 잘 되지 않으면 역시 안 되네 하면서 바로 생각을 끊어버리기 때문에 어, 충분한 에너지를 갖지 못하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고 싶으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버스를 타고 뭐 기차를 타고 뭐 비행기를 타고 택시를 타고 뭐 걸어가고 뭐 자전거를 타고 어떻게 중간중간에 어떻게 뭐 그 대중교통을 바꾸든 간에 일정한 방향으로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계속해서 부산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어떻게 어떤 속도로 무엇을 타고 가든 간에 부산을 향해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산을 향해서 정말로 진짜 열정적으로 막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예, 갑자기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안 되네, 한참을 해봤는데 안 돼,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돼 하면서 갑자기 여러분들이 어 부정적인 생각이 팍 올라와갖고 의심이 팍 생겨갖고 두려움이 팍 생겨갖고 갑자기 아 안 되겠어, 나 다시 돌아갈래, 여긴 아닌 것 같아, 불안해, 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서 갑자기 낙하산을 딱 메고 비행기에서 갑자기 딱 떨어져요. <laughs> 그래갖고 어디 한 대전쯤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막 길을 잃고 막 헤매다가 다시 서울로 돌아와요. 그러면 당연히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일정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일정하게. 한쪽 방향으로. 여러분이 소원이 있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돈이면 풍요로운 생각과 풍요로운 감정 주파수, 풍요의 주파수에 머물러야 되는 거지, 결핍과 가난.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 주파수에 머물면 안 된다는 거죠. 일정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일정하게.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일정하게 가려면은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좋은 감정 주파수를 유지할 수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물론 잠깐 잠깐 드는 건 상관이 없어요. 잠깐 잠깐 떨어지는 건 상관이 없죠. 근데 하루 종일 나쁜 감정 주파수에 머물다가 여러분들이 소원 빌 때만 잠깐 긍정적인 주파수에 머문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겠죠. 왜냐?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삼십 분 동안 소원을 향해서 가다가 스물세 시간하고 삼십 분 동안 여러분의 소원의 반대 방향, 예, 인천, 뭐 서울 향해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유지하는 게. 일정하게 가라는 거예요. 일정하게. 한결되게. 예, 한결같이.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한 얘기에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은, 재정적으로 풍요롭지 못한, 그러니까 우리가 결핍의 상태, 궁핍한 상태 있잖아요. 궁핍한 상태에서 풍요로운 상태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음에도 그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풍요를 향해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갈 때 이게 부산 방향이 맞아라는 것만 알면 여러분들이 안심을 하고 갈 텐데, 소원이 이루어지는 작용에서는 우리가 반대 방향으로 갈 때, 그러니까 풍요로 가고 싶을 때, 결핍으로 가고 있을 때 우리가 결핍으로 가고 있는 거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결핍을 위한 행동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원이, 그러니까 현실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쓸 때 평상시에 슈퍼에서 뭐 먹고 싶은 게 생겼어요. 근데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이 삼천 원짜리야. 그럴 때 여러분들 고민하죠. 아니 무슨 아이스크림 삼천 원짜리 먹을 필요가 있나? 그냥 오백 원짜리 하나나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돈을 아끼려고 해요. 근데 그 돈을 아끼려고 하는 마음이 여러분들이 돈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마음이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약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돈을 아낄 때 그게 돈이 없기 때문에 아껴야 한다는 마음이면은 결핍이잖아요. 결핍의 마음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풍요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에도, 그 짧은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 뭐 한 달에 오억씩 번다고 칩시다. 오억. 오억을 벌, 벌면은 삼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먹을지 말지 고민하겠습니까? 그냥 먹겠죠, 사서. 삼천 원인데. 그쵸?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풍요로운 사람이면은 이거를 쓸까 안 쓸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행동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적어도, 적어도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아껴야 되니까, 돈이 없기 때문에 아껴야 되니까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소원과는 정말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절대 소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백날, 백날 부자를 상상해봤자 현실에서 그러고 있다면은 바뀌지 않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스물세 시간 일상 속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상상 그 한 십 분, 오 분 그것만으로 바꾸기 힘든 거예요. 평상시 생각이 더 중요한 거예요. 계속해서 그 머무는 주파수잖아요. 그쵸? 소원을 향해서 일관되게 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풍요를 상상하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결핍을 상상하진 않아야 되는 거죠. 결핍에다 주의를 기울이면 안 되는 거죠. 공과금을 낼 때, 고지서에 지불을 할 때, 뭐 등록금을 낼 때, 아 너무 비싸다. 아 돈도 없는데 나가는 돈은 왜 이렇게 많지? 이런 생각들, 이런 미묘한 생각들 하나하나가 다 결핍의 생각이잖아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게 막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핍에서, 궁핍에서 풍요로운 사람이 되는 게 그래서 힘들고 그래서 잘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이 의식적으로 깨어서 아 내가 지금 결핍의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기만 해도 점점 점점 여러분들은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는 것을 멈추겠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소원을 방해하는 장애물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풍요로운 생각을 조금만 해도, 매일매일 꾸준히만 해도 어쨌든 간에 소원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방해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방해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소원은 무조건 이루어지는 겁니다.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이루어져요. 정말. 그게 무엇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반대되는 소원을 빌지 않으면은, 반대되는 생각과 반대되는 감정 주파수를 가져가지만 않으면은 여러분들의 소원은 무조건 이루어지는 거예요. 무조건. 네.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의 평상시 생각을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십일 일 동안 불평불만 안 하기에서 이걸 했잖아요. 이십일 일 동안 불평불만 안 하기. 불평불만 할 때마다 이 포라클 팔찌를, 포라클 팔찌를 옮기면서 아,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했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여러분들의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기만 해도 여러분들의 삶이 백 퍼센트, 백팔십 도 달라질 거라고 했잖아요. 그 원리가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알아차리기만 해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가 있는 준비가 되는 겁니다. 꼭 이 팔찌 뭐냐 포라클 컴퍼니에서 구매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집에 있는 고무줄 같은 거 있잖아요. 고무줄. 고무줄 같은 거 하나 찬 다음에 여러분들 부정적인 생각할 때마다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옮길 때마다 아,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리겠죠. 그렇게 알아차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얼마나 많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지 알게 되고 얼마나 여러분들의 소원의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알게 되니까 그것들을 인지하는 순간 줄이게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소원을 향해서 가까워지는 겁니다. 나아가는 거예요. 네. 팔찌 잘 받았습니다. 네. <laughs> 네. 그게 여러분들의 소원 이루는, 네, 촉진제, 기폭제가 되길 바랍니다. 포라클.